안녕! 발명대장님들과 함께 닥터 레미예요. 자, 오늘은 우리 발명대장님이랑 레미 박사님이랑 어떤 필요한 물건들을 만들어낼지 한번 여행을 떠나 봅시다. 와, 우리 퍼니랑 프랭크가요, 마술사의 마술 묘기를 보러 이렇게 콘서트에 왔네요. 그런데요, 상자 안에 꽃을 넣어봤는데 꽃이 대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꽃이 사라졌대요. 어떻게 꽃이 사라지게 됐지? 그렇다면 우리 퍼니랑 프랭크가 이 사실을 놓치고 갈 수 없겠죠? 자, 어떻게 사라지게 됐는지 분명 통에 집어넣는데 꽃이 뿅 하고 사라지는 게 어떤 마술의 일인 건지 한번 우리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짜잔! 이게 뭐지? 우리는 꽃이 사라지는 마술 상자 말고요, 동전이 사라지는 마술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박스가 있네요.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있는 거울에 있는 필름을 떼어내주세요. 떼어내주시고, 자, 이 거울에 있는 거울면이 바닥에 닿도록, 바닥이 보이도록 비스듬하게 이렇게 세워주세요. 그 다음에 상자를 완성해 볼게요. 상자를 완성하고 뿅, 뿅, 돼지 저금통이니까 돼지 귀, 그리고 동전이 들어갈 수 있는 동전통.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완성해 보겠습니다.
짜잔! 완성되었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 한번 동전이 보이나 안 보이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보이나요? 자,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동전을 한번 넣으면 동전이 들어가겠죠? 자, 동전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보여요? 안 보여요? 아무것도 없죠? 보이나요? 자, 아무것도 없지요.
또 없는데 동전 넣어볼게요. 동전 들어갑니다. 뿅! 동전 들어갔나요? 동전 들어갔어요? 보이나요? 어? 안 보이는데요, 아무것도? 다시 한번 동전 넣어볼게요. 분명 들어갔거든요.
다시 한번 500원, 500원 넣습니다. 뿅! 동전 있나요? 신기한 마술의 세계. 어? 아니야, 아니야. 뭔가 지금 우리 레미 박사님이 눈속임을 하는, 뒤로 떨어진 거 아니야? 없는데. 자, 코기름, 손기름, 머리기름, 마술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 뿅!
동전 없다. 동전 없다. 자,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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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전은요, 열어볼게요. 동전은 바로 이 거울 뒤에 숨어 있었지요. 숨어 있었고요. 여기 앞에서는 거울이 이 밑에 있는 바닥면을 반사했기 때문에 바닥만 보이고 뒤에 있는 동전은 보이지 않는 거였어요. 뒷면에는 동전이 있고 앞면에는 거울이 이 바닥을 반사해서요. 동전이 보이지 않게 하는 마술의 원리를 이렇게 도입시킨 거랍니다. 우와, 세상에 이런 과학의 원리가 있었구나. 그렇다면
엄마 모르게 우리는 비상금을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뒤에요. 저금도 했고 앞에 사라지는 동전 마술 저금통까지 우리 친구들이 완성했습니다. 이야, 마술의 신비까지 우리 친구들이 발견했는데요. 대단해요. 다른 것도 한번 넣어보면서요. 진짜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면 좋겠지요? 신비한 마술의 세계. 이것도 또한 과학의 원리가 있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 아까 마술 아저씨가 꽃이 사라진 이유도 마찬가지겠죠? 거울로 바닥을 반사하게 하고 꽃은 뒷면에 숨어 있다는 것. 그러면 우리 친구들 마술사가 되어서요. 이렇게 그림 카드가 사라지는 마술놀이 친구들과 한번 해보시고요. 또 다양한 물건들을 넣고 카드도 넣고 동전도 넣어서 엄마 아빠에게도 마술 쇼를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발명대장님들 재밌는 마술의 세계 알아보니까 과학의 세계였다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또 mission success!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발명의 나라로 여러분들을 데려갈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